예도는 존재의 숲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니체 단편 강좌 하나 엽니다. 주제는 디오니소스 대 십자가에 달린 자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사실 니체가 자신의 말년에 쓴 자서전이죠. 그죠? 에케 호모에 대한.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서 나타나고요. 또 힘의 의지라고 하는 유고집 마지막 부분에서도 나타나는데, 예도는 이것을 십자가에 달린 자에 대한 사유에 천착하여, 그죠? 디오니소스 대 십자가에 달린 자, 니체의 운명을 예도만의 독법으로 니체 전공자로서, 그죠? 풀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강좌 역시도 여러분들이 니체를 이해하는 데에 엄청난 그러한 도움이 될 걸로 확신하고요. 여러분들이 왜 디오니소스와 십자가에 달린 자를 마지막 광기의 세계로 들어가기 전까지 니체는 십자가에 달린 자를 붙잡았을까? 여기에 대한 그 논평은 어떤 전문가들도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은 십자가에 달린 자, 그러니까 디오니소스 vs der Gekreuzigte라고 하는 여기에서 versus라고 하는 이 개념을 디오니소스와 십자가에 달린 자로 대비해서 읽는다고. 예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안티크리스트를 읽어도요, 응? 예수를 백치로 표현할 때에 그는 마치 이 대지를 긍정하는 춤추는 자 디오니소스와 같이 예수를 그려놨어. 이것은 도스토예프스키의 영향도 있겠죠, 그죠? 그려놨는데 디오니소스 대 십자가에 달린 자라고 니체가 말할 때 이것을 대비적으로 읽게 되면 디오니소스가 십자가에 달린 자를 이겼다. 그래서 디오니소스가 승리했다. 이렇게 읽을 수 있어. 그리고 안티크리스트에서도 안티란 개념이 마치 그리스도에 대하여 적대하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지잖아. 그죠?
예도는 다르게 봅니다. <laughs> 신학을 하고 철학을 하는 자로서 예도는 다르게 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몰트만이 십자가에 달린 하느님이라고 표현했어요. 자기의 작품에서. 클래스의 차이를 느낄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Der gekreuzigte Gott라고 하는 이 개념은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많아요. 십자가에 달린 자는 분명히 그리스도교 신학에서, 그죠? 제2 위격에 해당하는 아들 하나님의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죠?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 이거는 뭔가 좀 십자가에 달린 예수, 이거는 말이 되는데 십자가에 달린 하느님이라 그러거든. 여기는 무신론에 대한 응답이 놓여 있어요. 아주 깊은 의미가 있다는 거야. 몰트만은 실제로 도스토예프스키와 니체, 프로이드, 알베르 까미 이런 것들에 대한 무신론에 대한 응답을 시도하는 책이야, 이거는. 니체로부터 통찰을 얻지 않았을까? 예도는 감히 말합니다, 여러분. 예도가 몰트만한테 직접 물어본 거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린 자, 이건 역사적 예수예요, 여러분. 니체는 예수를, 그죠? 신의 아들, 일단은 무신론자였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딴 거 없어요. 그게 니체가 예수를 볼 때는요, 철저하게 역사적 예수를 보는 거라고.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뭐 아들, 응? 하느님의 아들, 이런 거 다 빼버리고 인간 예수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해가 돼요. 인간 예수와 자기의 운명을, 그죠? 비유적으로 디오니소스와, 응? 비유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달린 자를 보면은 충분히 니체가 예수에 대한 양가 감정을 가졌지만은 왜 호의적이었던가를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응? 재밌죠, 그죠? 예수는 십자가에 달린 자였다. 인간 예수라고. 뭐 하느님 이런 거 다 빼고 얘기해보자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응?
유대인들의 공동체에서 로마의 식민지 상태에서 유대인들로부터도 버림받았고, 그 다음에 로마 제국으로부터도 버림받았어요. 그리고 끝까지 자기 운명을 살아갔던 자였어. 신이란 개념을 빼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신의 아들, 이걸 신학적인 거를 빼버리면 니체의 의도가 나오는 거예요. 이 세계를 긍정하면서 대지를 사랑하면서 이 세계의 타자들을 사랑했던 예수, 인간 예수. 응? 그러면서 자기 민족에게도 버림받았고, 어? 이 사람을 보라가 뭐예요, 여러분? 에케 호모가 어디서 나와? 응? 빌라도 법정에서 예수가, 응? 유대인들한테 버림받을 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로마 총독인 빌라도가, 그죠? 이건 예도의 해석이에요, 여러분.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 그러니까 빌라도가 뭐예요? 빌라도가 또한 예수를 십자가에 달라고 넘겨주는 거야. 그죠? 그때에 자색 옷을 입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나온 예수를 군중들 앞에서 이 사람을 보라라고 말한다고. 에케 호모. 아무래도 로마 제국이었으니까 라틴어로 이 사람을 보라. 응? 그걸 왜 자기 자서전의 제목으로 갖고 갔을까? 그런데 대부분의 니체 전문가들은요, 디오니소스에게 초점을 맞춰요. 그래서 십자가에 그 신학을 안 해서 그러는 거야. 그죠? 디오니소스에게 맞춰서 주신과 바쿠스 축제의 신으로서 나타나는 디오니소스가 십자가에 달린 자를 이겼다라는 방식으로 이 문구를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 아니면 침묵하든지. 나는 어느 누구도 해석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남의 거를 보지도 않지만. 그러니까 이 십자가에 달린 자의 천착에서 보면요, 디오니소스랑 차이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 그건 안티크리스트에도 나오고 도덕의 계보학에서도, 그리고 곳곳에서 예수에 대한 언급에서 나타날 때 니체는 상당히 호의적입니다. 예수에 대하여. 그리스도교는 박살내야 될 플라톤과 교접한 그러한 이 세계의 삶을 부정하는 그러한 제도의 어떤 그러한 주인으로 보지만은 예수는 그렇게 보지 않아. 그죠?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디오니소스는 니체의 비극의 탄생부터 그 다음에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 그 다음에 아침놀, 즐거운 학문, 그리고 짜라투스트라, 도덕의 계보학, 선악의 저편, 이런 방식으로 자기의 전체 작품을 관통, 우상의 황혼, 바그너의 경우, 그러니까 후기 작품, 초기부터 후기 작품까지 관통하는 거죠. 그런 개념이 디오니소스라고. 디오니소스의 상징은 뭐예요? 그거는 디오니소스 송가에 나와요. 운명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죠? 자기의 운명을 사랑하는 자야. 그리고 생성의 신이요. 또한 니체 철학의 핵심으로 작용하는 거야. 응? 이 세계에 생성되었다가 다시 소멸하며 파괴와 또한 새로운 창조를 끊임없이 반복하는 이 세계의 생명운동, 그죠? 그 다음에 이 세계를 미학적으로 바라보는 데 있어서 나타나는 그러한 니체의 해석, 또한 후기 작품으로 가면 힘의 의지와 영원회귀, 짜라투스트라의 초인, 이런 모든 개념을 관통하는 게 바로 디오니소스야. 그게 디오니소스는 니체 철학의 핵심적 상징이라고 봐도 돼요. 그런데 거기에 왜 십자가에 달린 자를 대비시켜 놨을까 하는 거예요. 이거는 또 다른 관점에서, 그죠? 신의 아들로서 어떻게 보면은 그리스도교의 창시자로서, 그죠? 어떻게 보면은 이 세계를 부정하면서 이 세계의 어떤 그 대지를 부정하며 저 세계를 바라보는 그러한 출발점으로서 예수를 보게 되면은, 신의 아들로서 보게 되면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2위격으로서 아들 하나님으로 보게 되면 예수를 디오니소스와 대비됩니다. 그런데 이 신적인 개념을, 신학적인 걸 빼버린 인간 예수로 보게 되면 디오니소스와 차이가 없어요.
응? 이 대지를 사랑하고 백치와 같이, 그죠? 타인을 사랑하다가, 응? 자기 민족으로부터도 버림받고 또한, 응? 로마 제국으로부터도 버림받아. 그게 이 사람을 보라라고 할 때 빌라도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라에는 유대민족으로부터도 버림받고 로마 제국으로부터도 버림받는, 응? 양쪽의 버림받음의 핵심적인 접촉점이 놓여 있다라는 거야. 맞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게 바로 예수의 삶인 거야. 그러니까 신이라는 이러한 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걸 박탈하고 인간 예수로 봤을 때 니체의 삶과 니체가 자기 스스로를 십자가에 달린 자로 착각할 정도로, 그죠? 자기의 운명을 긍정했다라는 거야. 요렇게 보면 풀리는 게 있어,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라를 자기의, 응? 말년에 썼던 자서전격 책인 에케 호모, 거기에서 뭐야? 나는 왜 이렇게 영리한가? 나는 왜 이렇게 좋은 책을 쓸 수 있었던가? 나는 왜 운명인가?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 그것을 십자가에 달린 자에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읽어보라고. 어? 그래서 이걸 보고, 그죠? 브루크하르트와 오버벡이 친구잖아, 그죠? 둘이가 미쳤구나 이랬어요. 이걸 보고 자기가 무슨 십자가에 달린 자라고, 어? 이거 이제 광기가 시작됐구나 이래 생각했다니까. 친구들은 이게 이제 맛이 갔구나 이렇게 본 거라고. 그런데 이게 말기 작품에서 엄청난 니체의 중요한 책들이 이 말기 때 많이 나오잖아, 그죠? 선악의 저편, 도덕의 계보학. 아, 들뢰즈와 푸코가 가장 사랑한 책이 도덕의 계보학이잖아, 여러분. 응? 그 이후에 우상의 황혼, 이 사람을 보라, 방그리스도, 응? 힘의 의지, 유고집, 이러한 유고 노트들, 이런 것들이 말년에 다 쓰여진 거라고. 응? 그러니까 다 버림받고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는 죽는 거예요. 어? 왜 백치와 같은 거예요? 왜 바보와 같이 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신이라는 개념을 빼버리고, 그죠? 신의 아들 뭐 이딴 것 말고 인간 예수, 어? 십자가에 달린 자, 그냥 그것만 놓고 볼 때는 예수는 자기 운명을 끝까지 긍정한 자라고.
이해가 돼요? 자기 운명을 사랑하고 자기 운명을 창조적으로 끝까지 긍정하면서 그 길을 갔던 자예요. 이해가 되죠? 그 점에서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니체가 비극의 탄생, 자기 초기 작품들부터 말기 작품까지 관통하여 흐르는 디오니소스 개념에 십자가에 달린 자는 결코 반대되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야. 재밌죠? 이게 내도의 해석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봐봐. 십자가에 달린 자, 예수의 삶을 보라니까요. 중심부, 주변부에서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응? 중심부로 들어가서, 응? 제자들로부터도 버림받고, 어? 그 다음에 자기 민족으로부터도 버림받고, 그 다음에 로마 제국으로부터도 버림받았어. 그래서 그 시대에 가장 비참한 죄인들이 지는 그 형벌을 받고 거기에서 자기의 삶을 마감했어요. 예수는 여기에서 어떤 저항도 하지 않았어요. 이 운명을 끝까지 받아들였어. 그리고 그걸 긍정했고 이 대지를 사랑했어. 어? 타자들을 사랑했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 필연성을, 그죠? 결코 부정하지 않았어. 이런 점에서 그는 십자가에 달린 자를 긍정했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바울 안티크리스트에서, 그죠? 바울과 예수를 나누는 부분도 독특합니다, 여러분. 독특해요. 그런 정도로 이 십자가에 달린 자, 인간 예수를 니체는 결코 부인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해가 될 만한 건 뭐예요? 신이라는 껍데기를 인간 예수로부터 벗겨낼 때는 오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신학하는 자들이 니체를 읽을 때에 이런 관점에서 읽으면요, 또 새로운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인간 예수만 생각해봐, 여러분. 저 세상 뭐, 죽고 나서 뭐, 영원히 다시 산다, 뭐, 그래서 뭐, 천당 가자, 뭐, 이런 거는 제도가 만들어낸 거죠, 그죠? 그래서 저 세상을 긍정하는 듯한, 그리스도교는 그런 방식으로 예수를 만들었어. 그러나 니체가 봤던 역사적 예수, 인간 예수는, 그죠? 그런 신의 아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정말 처절하게, 식민지 시대에, 그죠? 응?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가난하게 살았고, 제자들, 12 제자들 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그 시대에, 문둥병자들 여러분, 그 다음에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 주변화된 자들, 천대받는 자들, 이런 자들과 함께 살면서 신의 나라를 선포한 자야, 그죠? 그러다가 자기 민족으로부터 버림받고, 로마 제국으로부터도 버림받아서 최고 형벌을 받고 비참한 인간으로서 삶을 마감한 거야. 그러나 자기 운명을 부인하지 않았어. 여러분, 여기에 코드가 있는 거야. 여기에 디오니소스 대 십자가에 달린 자는요, 결코 그 versus라는 그 개념을 대립적으로 읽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제도가 그리스도교가 선포하는 그 십자가에 달린 자는 니네들은 이 대지를 부정하고 저 세계를 긍정하는 신으로서 이 예수를 신의 아들이라고 부르지만 니체가 볼 때는 그 신성을 빼버린 인간 예수는 운명을 사랑하고 대지를 사랑했던, 그래서 끝까지 자기의 삶을 긍정했던 자로서 자기 죽을 때까지, 그죠? 이 십자가에 달린 자를 자기가 철학의 상징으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니체의 사유를 지배했던 그러한 디오니소스와 대비시키고 있는 게 아닌가. 예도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재밌죠, 그죠? 클래스의 차이를 느낄 겁니다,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십자가에 달린 자를 읽으면요, 이 디오니소스와의 대비되는 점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상응하는 점까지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니체의 예수에 대한 그 양가 감정은요, 독특하게 나타나는 거야. 그러나 신의 아들로 보게 되면은 디오니소스와 대비되는 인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예수만큼, 인간 예수만큼 초인의 삶을 산 자가 있나요?
이 세계에 생명을 사랑한 자가 있나? 어? 죽음을 자기 안에 받아들여서 그것을 긍정으로 바꾼 자가 있나요? 그러니까 그걸 인간 예수로 놓고 십자가에 달린 자를 인간 예수의 마지막 운명으로 놓고 볼 때 예수는 디오니소스를 대변하는 자예요, 여러분. 이걸 읽어야 된다고, 니체를 읽을 때. 그러니까 안티크리스트 뭐 이런 걸 읽고 니체가 뭐 그리스도교를 뭐 부인하고 뭐 어떻고 저떻고 제대로 보라는 거야. 어? 어. 얼마나 많은 걸 시사해 줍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디오니소스 대 십자가에 달린 자를 본다면, 응? 에케 호모를 읽을 때나 안티크리스트를 읽을 때나 니체의 저작에서 예수를 백치로 그릴 때나, 그죠? 곳곳에서 예수가 나타나는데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않고, 그죠? 니체의 사유를 따라갈 수 있을 거야. 또한 성서를 다른 관점에서 보고, 그죠? 여러분들이 예수의 역사성을 읽어낼 수 있는 게 아니겠는가? 예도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짧은 강좌가 여러분들에게 또한 많은 도움이 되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유료 강좌와 대비하셔서 예도의 클래스 있는 강좌를 지금 오늘이 한 750 뭐 한두 번째 되는 것 같아. 강좌로부터 도움을 받으시고 애청하시는 분들, 여건이 되시면 꼭 사막의 철학자 예도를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도 물러갑니다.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추스.